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클릭하시면 크리에이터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서 맛나는꼬꼬 후원하기 클릭을 하시고 체크 누르시고 네를 눌러주시면 후원하기가 등록이 되고요. 앞으로 크리에이터 미션을 통해서 뽑기권, 강화석, 우편으로 쿠폰 보상을 자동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패키지를 구매했고, 자, 다이아가 116개, 이거 뭐야. 자, 이것도 까주고요. 일단 캐시악세 먼저 한번 오픈하고 그 다음 뽑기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시악세를 제가 지금 66을 쓰고 있거든요. 은빛 여명이랑 미하제. 이거를 7강 띄우면 좋은데, 일단은 컬렉션 요거 넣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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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야, 투력 155 올랐습니다. 여기서 은빛 여명을 지금 6강 쓰고 있잖아요. 이거를 10개 정도 바꿀게요. 자, 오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4강까지만. 어? 이거 뭐야? 어? 야, 4강이 이렇게 안 붙을 수가 있나? 와, 3개? 자, 한번 이거를 5강까지 찔러볼게요. 5강 찌르고 여기서 축복기운 한번 써서 한번 강화해볼게요. 자, 5강. 오케이, 5강이 이렇게 떴고. 자, 재물 갑니다. 4에서 터뜨리고, 오케이, 재물 들어갔고, 여기서 딴딴딴딴 축복의 기운 딱 넣고 6강 찔러줄게요. 그렇지! 이러면은 7강 도전 가능한데? 이게 확률이 보면은 15%잖아요. 이거를 제발 붙을 수 있길 갑니다. 7강 도전 확률 20%. 카운트다운 3, 2, 1. 그렇지! 7강 나이스. 자, 7강이 붙었죠. 자, 7강 붙었고, 그러면 기존에 쓰던 6강을 한번 축복기운 발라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아, 까비. 일단은 스펙업을 했네요. 7강. 신성패는 다라브로의 신성패? 이게 보시면은 반모뎀이 달려있거든요? 이게 7강이 딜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전사라서 반모뎀으로 갈게요.
그리고 이건 뭐야? 5 찌르고. 오케이, 재물 들어갔고. 자, 갑니다. 자, 4강 찔러주고 아까 전과 동일한 강화법으로 갑니다. 자, 4강. 그렇지. 그리고 이것도 4강 찔러주고요. 그렇지. 자, 4강. 오! 4강이 좀 많이 붙어야 돼요. 그래야 이것도 7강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아, 마지막입니다. 4강 찔러주고. 어? 여기서 여러분들 잠깐만, 여기서 재물 하나 갈고리. 자, 재물 하나 이거 받치고 6. 오케이, 재물 들어갔죠? 여기서 지금 재물 세게 들어갔다 여러분들. 여기서 요거를 5강 바로 갑니다. Let's go. 그렇지! 5강이 좀 많이 떴는데? 자, 6강 갑니다. 자, 3, 2, 1. 그렇지! 이러면은 7강 도전 한번 가능하겠는데요? 이거 축복기운 넣고 7 찌르면 되겠는데? 제발 여러분들 떠줄 수 있게 갑니다. 7강 나이스! 반모뎀 3퍼 나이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제가 전사다 보니까 몸빵으로 갈 거라서 이걸 띄웠는데 요거를 그냥 깔끔하게 7 한번 찌를게요. 갑니다. 터져도 돼. 괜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반모뎀 3퍼, 치명저항 7, 회피 5 챙겨갑니다. 일단 오늘 캐시악세 7강은 다 졸업했네요.